안녕하세요. 가르곤의 장난감 친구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가르곤의 장난감 친구는 구슬동자 피규어 완구입니다. 구슬동자는 구십구 년도에 한국에 방영한 만화인데 어, bomberman이라 불렸던 게임에서 파생된 티비 만화입니다. 오늘 그 주인공 다섯 명의 완구를 만나보겠습니다. 구성은 단순한데 앞에 피규어 다섯 개와 오른쪽 하단부에 타겟지가 들어있습니다. 어, 이 타겟지를 조립을 해서 구슬을 맞춰 쓰러뜨리는 건데 음, 저는 이런 소모적인 부품들은 그대로 두는 편이어서 오늘은 피규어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슬동자에 등장하는 주인공 다섯 명의 피규어 완구입니다. 어, 구슬동자의 특징이 배에 구슬을 달고 다닌다는 건데 이 완구 제품에도 실제 구슬이 껴져 있습니다. 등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 배에 있는 구슬이 발사가 되는 완구인데 지금은 발사를 막기 위해서 고정핀이 꽂혀 있습니다. 다른 제품들도 지금 고정핀이 꽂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 캐릭터들의 이름을 소개를 해드리면 이름이 참 단순하고 쉬운데 화이트봉, 블루봉, 옐로우봉, 블랙봉, 레드봉 이렇게 색깔이 매치가 되는 이름이고 여기 등장하는 다른 캐릭터들도 대부분 색깔과 바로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도록 이름이 지어져 있습니다. 음, 그럼 완구 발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사는 화이트봉으로 하고 나머지 네 명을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어, 고정핀을 우선 빼고 뒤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 구슬을 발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발사를 하게 되면 안에는 비어져 있게 되고 이렇게 구슬이 발사가 됩니다. 다시 패키지에 넣어보았는데 이번에는 패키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패키지의 단점이 안에가 이렇게 뚫려 있어서 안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 햇빛이 그대로 투과가 되기 때문에 제품 보호가 잘 안돼요. 그래서 어, 햇빛을 오래 받으면 변색이 오거나 황변이 오는데 제 제품 같은 경우도 스티커 색이 좀 바랬어요. 이게 빛을 너무 오래 봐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살색이어야 되는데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어, 좀 안타까운, 좀 상태가 좀 안타깝습니다. 음, 박스 옆면이라든가 윗면을 보면 제품들이 깔끔하게 나와 있고, 근데 주인공은 원래 화이트봉인데 이 블랙봉이 주인공처럼 나와 있네요. 여기 완구에서도 그렇고 패키지 일러스트도 그렇고 제품의 어, 센터를 블랙봉이 맡고 있습니다. 이렇게 뒷면을 보면 여기서도 센터는 블랙봉, 여기도 블랙봉, 음, 얘가 주인공인데 어, 뒤에 보니까 사용 방법이 나와 있고 밑에는 음, 품질에 대한 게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바코드 번호 말고 바코드 번호 밑에 있는 일련 번호를 보면 뒤에 만 이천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이게 요즘은 잘 모르겠는데 당시에 손오공 완구라든가 어, 다른 완구도 그랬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뒷부분에 있는 이 숫자가 소비자 가격이랑 매칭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 숫자를 보면 소비자 가격을 가늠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물론 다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대부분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아마 만 이천 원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패키지까지 살펴보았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하도록 하고 다음 리뷰는 또 다른 완구로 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가르곤의 장난감 친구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